잘 자르고 바느질해봐. 우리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패턴 여왕과 함께 도전해봐요. 자신있게 멋진 옷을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재단 들어가는데요. 코트죠. 두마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지금 저기 여기 요 끝에 남았는 거 두마 반이라서 남은 거고요. 두마만 하시면 되고, 폭은 150폭입니다. 자, 여기에 뒷판, 여기 뒷판, 앞판 소매, 앞판 주머니 옆, 앞판. 자, 여기가 자, 요렇게 오는 거죠. 요렇게 오고, 자, 이쪽에 이렇게 소매가 달리는 앤데요. 자, 이렇게 놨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카라 두 개 놓을 거고, 안단 주머니는 요거 하나, 안감 하나 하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안단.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두마입니다. 150폭 두마만 있으면 되네요. 재단 들어가겠습니다. 얘를 하는데 밑단 4cm입니다. 밑단 4cm면서 접어서 뜨셔야 돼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자, 이렇게 펼쳐서 자, 요 모양 돼야 되고요. 밑단 4cm고.
자, 이렇게 소매니까 여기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자, 앞판을 이렇게 하셨으면은 자, 앞에 안단 무늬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 스타트를 회색 조금 위에, 회색 위에 스타트 하겠습니다. 여기에 하나, 같은 무늬에서 또 하나, 네, 요렇게 해서 회색 위에 주머니 두 장 해놓고 안단만 지금 안 뜬 상태예요. 주머니 두 장 뜨고, 자, 안감 뜨는데요. 자, 안찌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 끝이 안 나요. 소폭이라서 모든 방향을 저는 푸소로 돌리겠습니다. 다음에 안단은 얘를 제외하고죠. 여기 있는 여기는 안단으로 지금 떴기 때문에 얘를 제외하고 여기 작은에 놓고 소매 같이 들어와야 되죠. 자, 이렇게 같이 뜨면 돼요. 그래서 이 위에서 네, 이렇게 얘네들을 한 장으로 해서 같이 뜰 겁니다. 여기서 네, 또 뜨시면 되고 주머니 뜨셔야 되고. 자, 안감을 하실 때 뒷판이에요. 뒷판은 움직임의 여유 공간 때문에 3cm를 이렇게 띄워놨는데 뒷판 밑에 요거 붙여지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3cm 안 띄우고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3cm 요게 여기에서 박히고 위에서 조금 박히고 얘네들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거 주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본에서 우리가 겉질을 할 때 4cm를 두고 접어 올렸어요. 그러면 이 선이 되죠. 이 선이 겉지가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이 있어야 돼요. 안감이.
자, 여기 소매인데 소매 보시면 우리가 4cm 접어 올리죠. 안감은 어디랑 만나야 되냐 하면 요 라인 선이랑 만나야 돼요. 이 선이 아니라 이 선이랑 만나야 된단 말이에요, 안감은. 그런데 얘를 재단하실 때 종이 입본에서 시접 1을 두고 재단을 해요. 그러면 여기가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 자르실 때, 여기 소매구 자르실 때 이렇게 넉넉하게, 여기에 좀 넉넉하게 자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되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 시침핀을 꼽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얘네들을 이렇게 뒤로 돌리면 시침핀이 꼽여져 있어요. 시침핀 꼽혀져 있는 것보다 1cm 자르시면, 네, 안단 제외하고 안감, 네, 요 선까지. 자, 이렇게 해서 두 장을 준비해 주시고, 이 두 장 또 뜨시고, 주머니는 다 1cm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안감까지 재단이 끝이 났습니다. 자, 안감은 이렇게인데 여기 보시면은, 자, 얘네들이 요렇게죠. 요렇게 있고 여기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소매예요. 안단은 여기에 있고. 자, 얘네들을 안단을 이렇게 박을 거예요. 박았을 때, 자, 이 면이 어디에 오냐 하면 앞판 여기에 와야 돼요. 앞판도 이렇게 사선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보다 이 부분이 더 넓거든요. 센치 맞춰 보시고, 네, 시접을 조금만 박을 거예요. 아니면 자르실 때 여기 넉넉하게 자르시면 되고, 저는 여기 시접을 조금만 박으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뒷판은 몸판에 해당하는 요 부분에 실크심 붙이셔야 되고, 소매 여기 실크심 붙이셔서 이렇게 접어 놓으셔야 돼요. 뒷판은 얘 하나 있고, 뒷판부터 먼저 봉제하겠습니다. 얘 하나 있고, 자, 여기에 얘 있어요. 밑에 들어가는 얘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밑단 실크심하고 이렇게 붙여야 돼요. 여기 붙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너치 표시가 하나 있어요. 여기 중심 딱 맞추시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붙여서 가름솔 합니다. 자, 심 붙이실 때 앞판은 여기 앞판 심 전체 다 붙이시고 여기는 앞에 여기 옆에 붙는 여기가 이제 주머니 들어가잖아요. 그죠? 앞판은 요 두 개 다 심을 다 붙이셔야 돼요. 앞판 소매입니다. 여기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앞판이죠. 이렇게 앞판이면 소매가 여기에 요렇게 달리거든요. 요렇게 달렸을 때 여기에 실크심 붙이고 여기와 여기는 전면 실크심 다 붙입니다. 여긴 앞 주머니예요. 주머니. 여기는 카라인데 카라가 이렇게 두 장입니다. 두 장 중에 하나에만 실크심. 실크심 이번에는 종이 크기대로 했어요. 그래서 시접들이 다 남았죠. 종이 크기대로 카라에 실크심 붙입니다. 자, 요거는 안단입니다. 요렇게 생긴 안단이죠. 안단과 여기 뒷안단 요렇게 해서 천 크기랑 똑같이 실크심을 붙였습니다. 판 먼저 연결합니다. 이렇게 해서 중심 먼저 잡아 놓으시고요. 자, 여기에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소매고 여기에서부터 뒷판이거든요. 중심 잡아 놓으시고 여기도 자, 이렇게 펼치셔서 겉과 겉을 맞대고 봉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봉제를 하는데 여기에 여기 실표 있죠. 1cm 시접. 딱 여기까지만, 여기는 떨어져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된 뒷판이에요. 뒷판 봉제가 됐으면 가름솔로 예쁘게 다리겠습니다. 여기에 가름솔로 다려야 되죠. 자, 앞판 주머니 하는데 자, 앞판 본 가지고 오셔가지고 주머니 여기, 여기 끝점, 요점 세 군데 실표 두시고요. 자, 요 얘네들 가지고 와서도 주머니, 주머니 요 두 개가 주머니 입구죠. 끝점 요렇게 실표를 뜹니다. 그런 다음 요렇게 봉제죠. 이렇게 봉제하고 얘네들은 또 이쪽 편에서 요렇게 봉제를 하는데 주머니는 띄워 놓으셔야 되죠. 겉과 겉을 맞대고 자, 밑에서부터 봉제들한테 여기까지 받고 띄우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봉제합니다.
자, 여기 봉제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 좀 신경 쓰셔가지고 하셔야 되죠. 가름솔로 다릴 거고요. 다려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지 확인합니다. 네, 가름솔로 다리고 얘네들 넘어가야 되면 넘어가는 이 부분 부위로 조금 끊어내야 되죠. 자, 주머니 만드는데요. 여기 특이 있으면 얘는 밑에 들어가는 애고 이렇게 얘랑 붙여집니다. 얘랑 작은 애랑 요렇게 붙죠. 네, 요 끝 라인선이 요 라인선에 오면 되니까, 자, 한번 보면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이 작은 요 시접 있죠. 요 두 개 중에 얘인데, 자, 요렇게 해서 완성선에 봉제합니다. 날개같이 작은 애를 이렇게 제끼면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부터 꺾임선이 완성선이 되죠. 꺾임선 그대로 박으셔야 돼요. 다리미선, 꺾임선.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얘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달리죠. 여기에 네, 위치 선정하고 여기에 박는데 박을 때 완성선 말고 완성선에서 0.5 띄우는 자리를 봉제를 합니다. 얘는 네, 이렇게 띄우는. 그렇게 해서 스티치 한번 합니다.
자, 요 치면 소매가 여기 붙어야 되는데 겉면. 자, 이렇게 붙으면서 종이 보시고 얘네들 이렇게 붙죠. 그러면 여기 실표 하나 있어야 되고 요 끝점이 여기 끝점 정확히 있어야 됩니다. 소매 다시면 됩니다. 소매 달듯이. 자, 여기도 딱 여기까지만 합니다. 시접 안 하고 여기까지만 해서 자, 이렇게 소매 달았습니다. 시접은 소매 쪽으로 넘깁니다. 자, 뒷판 만들어 놓은 거에 앞판, 네, 어깨 여기까지 박아서 가름솔 하시고, 자, 이쪽도 네, 데리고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깨 박아 가름솔입니다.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어깨 부분 봉제했습니다. 펼쳐서 가름솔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뒷중심 표시하시고, 자, 뒷중심 표시하신 다음에 가라를 두 장 잘랐잖아요. 하나의 실크심을 했으면 실크심 했는 애부터 옷에 답니다. 네, 여기부터 다는데 요 표시점이 딱 여기 와야 돼요. 자, 요 점이 딱 여기 와야 되죠. 네. 자, 돌려서 옷 하나 갈아 들고 옷을 가위밥을 줍니다. 가위밥 주고 돌려서 얘네들이 딱 요 점까지 옵니다.
시접은 아니고 딱 요정까지만 오시면 돼요. 자, 여기에 예쁜지 안 예쁜지 확인 한번 하시고, 네, 이렇게 카라를 답니다. 자, 반대쪽. 자, 카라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기 소매하고 얘네들 있죠? 여기까지만 박았는 뒷판 소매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해서 딱 여기까지 되고, 얘랑 얘랑 밑면, 옆면, 네, 옆면 봉제할 수 있으면 따로따로 박으셔야 돼요. 자, 먼저 옆면부터 하시면은 여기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옆면부터 먼저 봉제하겠습니다. 네, 옆면 박았으면 소매는 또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서 네, 그렇게 해서 해야지 여기에 울지가 않죠, 그죠? 자, 이렇게 하신 것처럼 반대쪽도 합니다. 자, 카라 부분에 시접을 1cm로 자르시고 다리는 거 보시면은 가름솔로 다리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네, 이렇게 다리고, 뒷판 위에 부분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8cm는 박아 오셔야 되고요. 여기에는 한 2, 3cm 박을 거고, 여기 옆선 표시 해 놓으셔야 돼요. 요점. 자, 여기하고 여기까지 박았고, 입어서 얘네들은 입어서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요렇게. 자, 이쪽 방향으로 시접이 넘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다려주세요. 네, 요렇게 여유 공간이 있을 거고요. 여기에 이제 안단을 붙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아무 때나 두 군데 표시를 하시고요. 자, 시접 있다고 생각하고 시접 띄우고 여기 표시하고, 여기에서도 시접 띄우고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고요. 중심을 사이에 두고 여기, 여기. 네, 이렇게 표시를 하셔서 네, 이렇게 들어가서 요 표시선 맞아야 되고, 이렇게 와서 요 표시선이 맞아야 되고, 나머지 해야 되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자, 나머지가 여기 와야 되고, 여기도 마지막 끝선 여기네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박히고요. 반대쪽도 자릅니다. 네, 이렇게 자르고 나면 얘네들이 밑으로 가는 게 자연스러워요. 그럴 때 안감만 가위밥을 줍니다.
네, 안감만 주고, 네, 밑으로 시접을 보낸 다음 스티치 한 번입니다. 여기. 자, 이렇게. 자, 여기에 스티치 한번 놨습니다. 스티치 놓고 나면 요 밑에 이 정중앙, 자, 이렇게 불룩한 게 얘랑 만나야 되는 애죠. 그죠? 정중앙 표시하시고, 네, 정중앙에서 노치 표시가 있어요. 네, 고정까지만 봉제합니다. 되냐면 여기, 네, 요정까지. 네, 이렇게 두셔야 돼요. 그럼 얘도 고점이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네, 고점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네, 이렇게 뒷판 연결이 됐습니다.